오늘 우리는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 숨겨진 이야기, 바로 상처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그것은 마치 고요한 호수 아래에 가라앉은 비밀처럼 때로는 그 존재조차 잊고 살아가는 그림자입니다. 그러나 그 그림자는 당신의 삶을 조용히 그리고 끊임없이 지배하고 있습니다. 융은 말했습니다. 당신이 의식하지 못하는 모든 것들이 당신의 운명으로 나타난다고. 당신의 무의식 속에 숨겨진 상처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상처를 숨기기 위해 얼마나 많은 페르소나를 쓰고 살아가는가요? 밝고 긍정적인 가면 강하고 무뚝뚝한 가면 늘 괜찮다고 말하는 가면들. 그 가면들은 상처를 보호하는 방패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 상처가 스스로 숨쉬고 치유될 기회를 박탈하는 철창일 뿐입니다. 당신은 왜 그렇게 자신을 숨기려 합니까? 타인의 시선에 대한 두려움 때문입니까? 아니면 자신의 나약함을 마주하기가 두렵기 때문입니까? 어쩌면 우리는 상처를 드러내는 것이 곧 패배라고 부끄러운 일이라고 배워왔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융의 심리학은 우리에게 전혀 다른 길을 제시합니다. 그것은 바로 상처를 직면하고 그 어둠 속으로 걸어 들어가는 용기입니다. 마치 신화 속 영웅이 미궁 속으로 들어가 괴물과 맞서 싸우듯 우리는 내면의 상처라는 그림자와 대면해야 합니다. 이 과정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고통스러운 기억들이 다시 떠오르고 잊고 싶었던 감정의 파도에 휩쓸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고통은 무의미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치유를 위한 첫 번째 신호탄입니다. 상처는 그 자체로 하나의 원형 아르케타입입니다. 인류의 보편적인 경험 속에 깊이 뿌리내린 고통의 원형이죠. 우리는 모두 상실, 배신, 거부, 그리고 외로움의 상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상처들은 우리의 무의식 속에 집단적으로 공유되는 원형적 이미지들을 활성화시킵니다. 예를 들어 버림받았다는 상처는 고아 orphan 원형과 연결됩니다. 자신이 이 세상에 혼자라고 느끼고 보호받지 못하는 존재라고 인식하게 만드는 이 원형은 삶의 전반에 걸쳐 자기 연민과 고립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이 때때로 느끼는 깊은 외로움의 근원일 수 있습니다. 또한 배신당했다는 상처는 그림자 섀도우 원형을 더욱 짙게 만듭니다. 타인에 대한 불신의심, 그리고 분노가 당신의 그림자로 자리 잡고 모든 관계를 왜곡하게 만듭니다. 당신은 무의식적으로 타인에게서 배신을 예견하고 스스로를 방어하기 위해 벽을 쌓습니다. 그리고 이 벽은 결국 당신을 고립시키는 감옥이 됩니다. 융은 상처를 인격의 어두운 면인 그림자의 일부라고 보았습니다. 이 그림자는 우리가 인정하고 싶지 않은 모든 나약함, 수치심, 그리고 부정적인 감정들의 집합체입니다. 우리는 이 그림자를 무시하고 억압하지만 그림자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욱 강해져서 당신의 삶에 그림자를 드리웁니다. 이것은 마치 당신이 보지 않으려는 거대한 바위가 강물 속에서 물길을 바꾸어 놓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은 왜 당신의 그림자를 두려워합니까? 그것은 단지 어둠의 존재가 아닙니다. 그림자는 잠재력과 창조성을 품고 있는 원초적인 에너지의 보고이기도 합니다. 당신이 외면했던 모든 고통과 분노는 만약 올바른 방향으로 표출된다면 놀라운 창조적 힘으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화가는 상실의 슬픔을 캔버스에 담아내고 작가는 내면의 고통을 글로 승화시킵니다. 이 모든 것은 그림자를 직면하고 그 에너지를 의식적으로 받아들일 때 가능해집니다. 결국 상처를 드러내는 것은 단순한 감정적 토로가 아닙니다. 이것은 의식과 무의식의 경계를 허물고 분열된 자아를 통합하는 개성화 individuation 과정의 핵심입니다. 당신이 상처를 숨기지 않고 마주할 때 그 상처는 더 이상 당신을 지배하는 그림자가 아니라 당신의 정체성을 구성하는 한 조각이 됩니다. 그것은 마치 깨진 도자기를 금으로 이어붙이는 킨츠키 킨수기처럼 상처의 흔적이 오히려 당신의 아름다움과 깊이를 더하는 표식이 됩니다. 자, 이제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상처를 숨기며 그림자 속에 갇혀 살아가겠습니까? 아니면 그 상처를 드러내고 치유의 여정을 시작하시겠습니까? 그 여정의 첫걸음은 당신이 그 상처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순간 시작됩니다. 기억하십시오. 치유는 은폐가 아닌 폭로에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상처를 드러내는 것은 곧 우리 내면의 가장 깊은 곳에 있는 연약함을 마주하는 행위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말로 고백하는 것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곧 우리가 스스로에게 나는 아프다고 인정하는 진정한 의미의 용기입니다. 융의 심리학에서 이 과정은 그림자 통합 Shadow Integration의 필수적인 단계로 여겨집니다. 우리가 오랫동안 억압하고 거부해왔던 어둠의 부분을 의식의 빛 아래로 끌어올리는 것이죠. 이때 우리는 자신의 상처를 단순히 고통스러운 기억으로만 인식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우리의 존재를 어떻게 형성해 왔는지, 우리의 성격과 행동 패턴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통찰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어린 시절 부모로부터 충분한 사랑을 받지 못했다고 느꼈던 상처는 성인이 되어 끊임없이 타인의 인정을 갈구하거나 혹은 반대로 모든 관계를 거부하는 냉소적인 태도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무의식적으로 작동하는 상처의 원형적 패턴입니다. 우리는 상처를 숨기려 할수록 그 패턴에 더욱 갇히게 됩니다. 마치 거미줄에 걸린 나비처럼 발버둥 칠수록 더 깊이 얽매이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상처를 드러낼 때 우리는 그 거미줄의 실타래를 하나씩 풀어낼 수 있는 실마리를 얻습니다. 당신이 겪었던 고통이 단순히 개인적인 불행이 아니라 인류의 보편적인 상실과 슬픔의 원형을 공유하고 있다는 것을 이해할 때 당신은 더 이상 외톨이가 아닙니다. 당신은 고통을 겪는 모든 이들과 연결되는 심오한 유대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치유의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깨달음 중 하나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상처를 진실로 인정하는 순간 당신은 더 이상 그 상처에 의해 정의되지 않습니다. 그 상처는 당신의 일부이지만 당신의 전부는 아닙니다. 융은 자기 셀프라는 개념을 통해 이러한 통합의 과정을 설명합니다. 자기는 의식과 무의식을 아우르는 인격의 전체성, 즉 온전한 당신의 모습입니다. 상처라는 그림자 부분을 통합하는 것은 곧 당신의 자기를 확장하고 완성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이것은 마치 흩어진 조각들을 모아 하나의 완전한 퍼즐을 완성하는 것과 같습니다. 상처라는 조각은 비록 날카롭고 고통스럽지만 그것이 제자리를 찾을 때 비로소 전체 그림이 드러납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많은 이들이 겪는 가장 큰 난관은 바로 수치심입니다. 우리는 상처를 드러내는 것을 자신의 약점을 노출하는 것으로 여기고 타인의 판단과 비난을 두려워합니다. 이 수치심은 우리를 다시 그림자 속으로 숨게 만드는 강력한 힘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진정으로 자유로워지고 싶다면 이 수치심의 감옥을 깨고 나와야 합니다. 기억하십시오.
당신의 상처는 수치스러운 것이 아니라 당신의 삶을 통해 얻은 지혜와 깊이의 증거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겪어온 시련의 훈장이자 당신이 얼마나 강인한 존재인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상처를 드러내는 행위는 단순히 고통을 공유하는 것을 넘어 타인과의 진정한 관계 맺음을 가능하게 합니다. 우리는 완벽한 가면을 쓴 사람에게는 다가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상처의 흔적을 가진 사람에게서는 오히려 깊은 공감과 연민을 느낍니다. 당신이 당신의 상처를 드러낼 때 당신은 타인에게도 그들의 상처를 드러낼 용기를 줍니다. 이것은 사회적 가면 뒤에 숨겨진 진정한 인간 대 인간의 만남을 가능하게 합니다. 마치 밤하늘의 별들이 서로의 빛을 비추며 길을 밝혀주듯 우리의 상처는 서로를 이해하고 연결하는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우리는 무의식적인 상처의 반복 패턴에서 벗어나 의식적인 선택을 할 수 있는 주체적인 존재로 거듭납니다. 더 이상 과거의 상처가 당신의 현재와 미래를 결정하도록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당신은 당신의 상처를 통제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상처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상처를 드러냄으로써 얻게 되는 가장 큰 힘입니다. 자, 이제 당신은 그 힘을 얻을 준비가 되었습니까? 상처를 드러내는 용기는 단순한 감정적 해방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우리 내면에 잠들어 있던 영웅 원형 hero archetype을 일깨우는 행위입니다. 융의 심리학에서 영웅은 어둠을 통과하고 괴물과 싸우며 결국 자신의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는 존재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상처를 직면할 때 당신은 바로 그 영웅의 여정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상처는 더 이상 당신을 짓누르는 짐이 아니라 당신이 탐험해야 할 미지의 세계가 됩니다. 이 여정의 첫 번째 단계는 상처에 대한 인식입니다. 우리는 상처를 숨기기 위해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며 살아왔는지 깨달아야 합니다. 그 에너지는 마치 끊임없이 물이 새는 항아리에 물을 붓는 것처럼 무익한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그 에너지를 상처를 치유하고 새로운 삶을 창조하는 데 사용해야 합니다. 이것은 곧 의식의 확장을 의미합니다. 무의식 속에 억눌려 있던 상처의 기억들이 의식의 표면으로 떠오를 때 우리는 비로소 우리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 왜 특정 상황에서 과도하게 분노하거나 슬퍼하는지, 왜 특정한 관계 패턴을 반복하는지에 대한 답을 찾게 됩니다. 이러한 통찰은 상처의 반복적인 패턴을 끊어내는 열쇠가 됩니다. 예를 들어 어릴 적 상처로 인해 늘 타인에게 인정받으려는 욕구가 강했던 사람이 자신의 상처를 인식하게 되면 더 이상 타인의 칭찬에 연연하지 않게 됩니다. 대신 그는 자신의 내면에서 진정한 만족을 찾는 자기 인정의 길로 나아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상처가 우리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더 깊이 있는 존재로 성장시키고 우리의 삶에 의미를 부여합니다. 그러나 상처를 드러내는 것은 동시에 매우 취약한 상태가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마치 맨몸으로 폭풍 속에 서 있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내면의 안정성입니다. 융은 만다라 만다라 라는 개념을 통해 내면의 통합과 안정을 설명합니다. 만다라는 심리적 혼돈 속에서 질서를 회복하려는 무의식의 노력이 투영된 상징입니다. 상처를 드러내는 혼란스러운 과정 속에서 당신은 명상, 글쓰기, 예술활동 등을 통해 당신만의 만다라를 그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당신의 내면 세계를 시각화하고 흩어진 감정들을 하나의 중심으로 모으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것은 치유의 여정에서 당신의 내면을 지탱해줄 든든한 버팀목이 될 것입니다. 상처를 드러내는 과정은 또한 그림자의 긍정적 전환을 가능하게 합니다. 우리는 상처와 함께 억눌렀던 부정적인 감정들, 즉 분노, 질투, 수치심 등을 마주해야 합니다. 이 감정들은 그 자체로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당신이 겪었던 부당함과 고통에 대한 정당한 반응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감정들을 무작정 억압하거나 혹은 무분별하게 폭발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 에너지의 근원을 이해하고 건설적인 방향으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과거의 상처에 대한 분노는 세상의 불의에 맞서는 정의감으로, 외로움은 타인과의 깊은 공감을 추구하는 원동력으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융의 연금술 개념과 유사합니다. 심리적 납 리드를 금 골드로 변환하듯 우리는 내면의 어두운 그림자들을 가치 있는 영적 자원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상처를 드러내는 것은 우리가 더 이상 어린아이가 아님을 선언하는 행위입니다. 어린 시절의 상처는 우리를 미성숙한 상태에 머무르게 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타인의 보호를 갈망하거나 상처받지 않기 위해 관계를 회피합니다. 하지만 당신이 상처를 직면할 때 당신은 당신 자신의 치유자가 됩니다.
당신은 더 이상 외부의 구원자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숙한 개인으로 나아가는 첫걸음입니다. 당신은 이제 당신의 고통을 책임지고 그것을 당신의 성장 동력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융이 말하는 개성화의 여정입니다. 이야, 당신은 이 위대한 여정을 시작할 준비가 되었습니까? 상처를 드러내는 것은 곧 우리 내면의 현자 싸개, 원형을 활성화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현자는 삶의 깊은 고통과 시련을 통해 지혜를 얻은 존재입니다. 그들은 더 이상 피상적인 행복이나 외부의 인정에 연연하지 않으며 삶의 본질을 꿰뚫어 봅니다. 당신이 당신의 상처를 정직하게 마주할 때 당신은 당신 자신의 현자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고통은 더 이상 무의미한 것이 아니라 당신을 더 깊고 풍요로운 존재로 만드는 스승이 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그림자의 빛, 섀도우 라이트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림자는 단순히 부정적인 감정들의 덩어리가 아니라 우리가 억압했던 재능, 창의성, 그리고 힘을 품고 있는 저장고입니다. 예를 들어 어릴 적 상처로 인해 사람들 앞에서 자신을 드러내는 것을 두려워했던 사람이 자신의 상처를 극복하고 나면 오히려 타인의 감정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뛰어난 예술가나 상담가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그림자를 의식적으로 통합함으로써 얻게 되는 놀라운 변화입니다. 우리는 상처를 통해 얻은 통찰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그들의 고통을 이해하며 그들의 치유를 돕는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상처 입은 치유자, Wounded Healer 원형입니다. 융은 의사가 환자를 치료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자신의 상처를 치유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모두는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 상처 입은 치유자로서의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이 당신의 상처를 드러내고 치유의 길을 걸을 때 당신은 당신의 주변 사람들에게도 치유의 빛을 비춰줄 수 있습니다. 당신의 진솔한 이야기는 다른 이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며 그들이 자신만의 치유 여정을 시작하도록 영감을 줍니다. 하지만 이 여정은 끝이 있는 길이 아닙니다. 상처의 흔적은 완전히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마치 오래된 나무의 나이테처럼 당신의 존재에 새겨집니다. 그것은 당신의 과거를 지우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현재를 풍요롭게 하는 역사입니다. 우리는 상처의 흔적을 통해 우리가 얼마나 많은 시련을 이겨냈는지, 얼마나 많은 것을 배웠는지 상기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개성화 individuation의 지속적인 과정입니다. 우리는 삶의 새로운 단계에서 새로운 상처와 그림자를 만나고 그것들을 통합하며 끊임없이 성장해 나갑니다. 이 과정은 당신을 외부의 인정으로부터 내면의 자유로 인도합니다. 상처를 숨기기 위해 타인의 시선에 갇혀 살던 삶에서 벗어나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받아들이는 자유로운 존재로 거듭나게 됩니다. 당신은 더 이상 타인이 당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의해 흔들리지 않습니다. 당신은 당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겪었는지, 그리고 당신이 얼마나 깊이 있는 존재인지를 스스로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영혼의 재탄생과 같습니다. 과거의 상처는 죽음과 같았지만 그것을 드러내고 통합함으로써 당신은 새로운 삶을 얻게 됩니다. 마치 겨울의 긴 고통 끝에 새싹이 돋아나듯 당신의 내면에서도 새로운 생명이 움트게 됩니다. 이야, 이제 당신은 이 새로운 삶을 맞이할 준비가 되었습니까? 우리는 상처를 드러내는 과정을 통해 자기 인식, self-awareness 이의 정점에 이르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히 자신의 감정을 아는 것을 넘어 자신의 무의식적인 동기와 행동의 근원을 이해하는 심오한 깨달음입니다. 융의 심리학에서 이 깨달음은 개성화 individuation의 최종 단계로 가는 중요한 이정표입니다. 상처라는 거울을 통해 우리는 오랫동안 외면했던 자신의 그림자를 똑바로 바라보고 그 속에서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것은 마치 깊은 바닷속에 가라앉아 있던 보물을 건져 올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 보물은 다름 아닌 당신의 온전한 자기 셀프입니다. 당신이 상처를 숨기는 동안 당신은 자신을 두 개의 조각으로 나누어 살아왔습니다. 하나는 세상에 보여주는 완벽한 가면인 페르소나이고, 다른 하나는 숨겨진 상처와 그림자인 그림자입니다. 이 두 조각 사이의 분열은 당신의 영혼을 끊임없이 소모시켰습니다. 하지만 상처를 드러내는 용기를 통해 당신은 이 분열된 조각들을 하나로 통합하는 여정을 시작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상처를 극복하는 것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상처를 당신의 존재에 통합시키는 것입니다. 당신의 상처는 더 이상 당신의 약점이 아니라 당신의 삶을 형성한 독특한 경험의 일부가 됩니다. 이는 마치 킨츠키 킨츠기 예술처럼 깨진 도자기를 금으로 이어붙여 오히려 원래보다 더 아름답고 가치 있는 작품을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의 상처의 흔적은 당신의 깊이와 회복력을 증명하는 금빛 실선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통합의 과정은 우리에게 내면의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더 이상 외부의 기준이나 타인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는 단단하고 흔들리지 않는 평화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완벽해 보이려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당신은 당신의 상처와 함께 있는 그대로의 당신을 온전히 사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평화는 외부의 조건에 의존하는 행복과는 질적으로 다릅니다. 그것은 당신의 내면에서 솟아나는 깊은 만족감과 안정감입니다. 상처를 드러내는 것은 또한 운명의 재구성을 의미합니다. 융은 의식하지 못하는 모든 것이 당신의 운명으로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당신의 무의식에 숨겨진 상처가 당신의 운명을 조종하고 있었다면 이제 당신은 그 상처를 의식의 빛으로 끌어올려 당신의 운명을 스스로 재구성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더 이상 과거의 상처가 반복되는 패턴에 갇히지 않습니다. 당신은 새로운 삶의 길을 선택하고 새로운 관계를 형성하며 당신의 진정한 잠재력을 펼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당신이 희생자에서 창조자로 거듭나는 순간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삶을 책임지고 당신만의 의미를 창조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융의 심리학이 우리에게 전하는 가장 강력한 메시지 중 하나입니다. 자, 당신은 이제 이 위대한 자유를 누릴 준비가 되었습니다. 더 이상 상처를 숨기지 마십시오. 그것은 당신의 영혼을 갉아먹는 그림자일 뿐입니다. 그림자를 빛으로 끌어올려 당신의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고 영혼의 평화와 자유를 만끽하십시오. 당신은 이미 충분히 아름답고 충분히 강합니다. 당신이 그 사실을 깨닫는 순간 비로소 당신의 치유는 완성될 것입니다. 내면의 평화를 얻는다는 것은 외부 세계와의 투쟁을 멈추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까지 당신은 상처를 숨기기 위해 세상과 싸워왔습니다. 당신은 타인의 시선과 판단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끊임없이 경계하고 방어하고 스스로를 증명하려 애썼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모든 노력을 내려놓고 당신 자신의 내면으로 깊이 침잠해야 할 때입니다. 이것은 패배가 아니라 진정한 승리입니다. 외부의 기준과 타인의 시선이라는 감옥에서 벗어나 당신의 영혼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의 길을 찾기 시작할 때 비로소 당신은 자유를 맛보게 됩니다.
상처는 더 이상 당신을 묶는 족쇄가 아니라 당신의 영혼에 새겨진 나침반이 됩니다. 그것은 당신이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길을 걸어가야 할지 알려주는 지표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자유와 평화는 개성화의 궁극적인 열매입니다. 개성화는 단순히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본래의 당신이 되는 과정입니다. 세상의 기대와 부모의 바람, 사회적 역할이라는 거대한 껍질 속에서 잃어버렸던 당신의 진짜 모습, 즉 참자기 true self를 되찾는 여정입니다. 상처를 드러내고 치유하는 것은 이 여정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그림자를 마주하고 그것을 포용함으로써 당신 자신의 빛을 더욱 선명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당신은 자기 자신에게 진실해지는 법을 배웠습니다. 가면을 벗고 가장 연약한 모습으로도 당당하게 설 수 있는 용기를 얻었습니다. 이제 당신은 외부의 인정에 목마르지 않아도 됩니다. 당신은 당신 스스로를 온전히 인정하고 사랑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상처는 더 이상 당신의 약점이 아니라 당신의 삶을 형성한 독특한 경험의 일부가 됩니다. 이는 마치 깨진 도자기를 금으로 이어붙여 오히려 원래보다 더 아름답고 가치 있는 작품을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의 상처의 흔적은 당신의 깊이와 회복력을 증명하는 금빛 실선이 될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상처를 통해 얻은 지혜와 깊이로 다른 사람들의 고통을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되었습니다. 당신의 이야기는 이제 당신만의 것이 아니라 고통받는 모든 영혼에게 희망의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당신은 이제 당신의 삶의 주인이자 당신만의 신화 속 영웅입니다. 더 이상 과거의 그림자에 갇히지 마십시오. 당신은 새로운 탄생을 경험했습니다. 당신이 흘렸던 눈물은 당신의 영혼을 정화하는 강물이 되었고, 당신이 겪었던 고통은 당신을 더 강인하고 자비로운 존재로 만들었습니다. 이 깨달음은 당신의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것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과거의 그림자 속에서 살지 않고 의식의 빛 속에서 온전한 자신을 드러낼 용기를 갖게 되었습니다. 당신의 모든 경험, 심지어 가장 고통스러웠던 순간들까지도 당신의 정체성을 구성하는 신성한 부분으로 통합되었습니다.
당신은 이제 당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겪었는지, 그리고 당신이 얼마나 깊이 있는 존재인지를 스스로 알고 있기 때문에 타인이 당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의해 흔들리지 않습니다. 당신의 내면에는 깊은 평화와 함께 새로운 삶을 향한 무한한 가능성이 움트고 있습니다. 그것은 외부의 어떤 것도 빼앗을 수 없는 당신만의 보물입니다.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당신의 상처가 선사한 자유와 평화를 만끽하십시오. 그리고 당신의 빛나는 미래를 향해 힘차게 나아가십시오. 당신은 이미 충분히 아름답고 충분히 강합니다. 당신이 그 사실을 깨닫는 순간 비로소 당신의 치유는 완성될 것입니다.